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정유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신축일주 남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대기업을 육성하거나 부하직원의 도움으로 사업을 확장하거나 명예를 선양하는 운입니다. 종업원이나 친지나 지인 중에 여자의 도움으로 또는 부친의 도움으로 성공하며 투기제를 취득하거나 편재인 학비 보조금이나 의연금이나 지원금이 들어오는 운입니다. 아니면 여자를 후원할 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종업원의 노력으로 사업이 번창하고 은행 대출이나 여행제의 대부로 성공할 수 있습니다. 나쁜 눈으로 육해살 운의 의무와 책임이 무거워지고 외가나 처가로 고생할 수 있고 배우자의 일탈이나 형제자매로 힘들 수 있습니다. 생활고로 어려움을 겪고 부자가 될 수 없으니 실속을 차려야 합니다. 소비가 많아지면서 빈곤해지고 성격도 변하게 되고 기고만장에 시건방지고 서두르면 교통사고나 관재, 구설을 겪을 수 있고 급전을 쓰면 망할 수 있으며 희생하며 노력을 해도 실패가 잦으며 부부 이별수가 있는 운입니다. 자매의 발전이 없고 질병이나 사고로 고생할 수 있습니다. 부친과 인연이 박하고 재물운이 약한 운입니다. 아내와 인연이 박하고 아내의 사치와 낭비로 부부 인연이 바뀔 수 있으며 사업을 하면 곤곤할 수 있으니 직장생활이 바람직합니다. 나쁜 눈으로 아내에게 피해가 발생할 수 있고 과격한 행동이나 충돌로 살인을 하거나 사기나 협박이나 강도짓을 할 수 있습니다. 사업이 부진하고 자금 흐름이 악화되어 부도날 수 있습니다. 노사 갈등으로 실패할 수 있습니다. 부친이나 이복 형제를 걱정하여 재산을 지출하게 되거나 여자에게 돈을 빼앗길 수 있습니다. 돈의 지출이 합법적으로 발생하며 여형제와 부친이나 처남과의 갈등으로 재산 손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아내의 질병이나 돌연한 사고로 손실을 겪을 수 있습니다. 사기나 부도로 또는 사고로 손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부친의 유고나 사업 실패로 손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타인으로 인하여 손해볼 수 있고 육친 사이의 관계가 나쁘고 재산 분쟁을 하고 이성 문제로 손해를 보는 운입니다. 현금의 손실이 발생하고 사기나 강도를 당하거나 질병이나 파산을 초래하고 처의 질병으로 지출하여 패가 망신할 수도 있습니다. 과격함과 고집으로 불상사가 일어나 형벌을 받거나 여자로 인하여 손해볼 수 있습니다. 천재지변의 피해나 돌발 사고로 경제적 손실을 볼 수도 있습니다. 종업원의 실수나 사기나 간통 사건으로 손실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유축이 만나 가족을 책임, 책임져야 하는 운명이 될 수 있고 인덕이 없으며 환영받지 못하면 가족에게 의존하는 운입니다. 그러면 오늘도 그럼 권고사항으로 육해살 운의 명상이나 정신수련으로 극복하고 육해살 띠를 이길 수 없으니 원수를 짓지 말아야 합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